루루의 장난감 나라.
Let it go, let it go.
아이고, 여기 또 유행에 덜 떨어진 도깨비가 있구만. 그게 몇 년 전 노래야. 요즘 대세는 Into the Unknown 이거지.
행, Let It Go가 얼마나 명곡인데. 몇 년이 아니라 수십 년이 지나도 명곡은 명곡이거든.
아이고, 기껏해야 백몇 살 먹은 도깨비가 오백 년도 더 사니 금비님 앞에서 폼 잡기는.
이, 나이 많아서 좋겠다.
그래, 좋으니까 앞으로 공손하게 대해라. 그나저나 이번 영화에서 엘사 정말 멋졌지?
맞아, 나도 아렌델에 가고 싶다. 엘사, 안나.
그 소원 내가 이뤄주지.
아, 오라버니들, 언니도.
받아라, 도깨비 파워!
도깨비 파워! 그, 그것은 전설의 겨울왕국 투 프로스트 액션 슬리브. 워터펌프로 물을 채워 넣으면 푸른 안개와 불빛, 멋진 소리가 나오는 엘사의 아이템이잖아요.
그래, 이게 바로 전설의 프로스트 액션 슬리브지. 금비와 신비, 너희에게 여러모로 도움을 받았으니 오늘 너희 소원을 들어주마. 가라, 프로스트 액션 슬리브 파워! 겨울왕국의 세계로 출발!
으아!
어라? 이게 뭐지?
그러게, 여기가 겨울왕국의 세계라고.
아니, 아직은 겨울왕국의 세계가 아니다. 왜냐면 아렌델은 무척 춥기 때문에 지금부터 너희를 그곳에 잘 어울리는 모습으로 바꿔주마. 신비금비 색칠 공부 시작!
어, 오라버니, 왜 저를 하늘색으로 칠하시는 거죠?
그야 눈도깨비로 변신을 해야 하니까.
눈도깨비요? 우와, 뭔지 모르지만 멋진데요.
하하하, 이 오라버니만 딱 믿고 있거라. 눈도 파란색으로 칠하고 양 볼과 입도 칠해주지. 노란색으로 보송보송 덜을 칠한 다음 분홍색으로 귀마개랑 망토를, 옷은 파랑, 부츠는 빨강으로 마무리!
이제 신비 차례구나.
어, 저, 저는 누님이 칠해주시는 건가요?
그런데 불만이 있느냐?
아, 아니요, 그럴 리가요. 여, 영광입니다요.
흥, 아부 하나는 제법 하는구나. 피부를 파란색으로 다 칠했으면 눈은 하늘색으로 칠해주고 빨간색으로 입이랑 뺨을, 연두색으로는 털을 칠해주는 것이야.
우와, 누님 너무 멋지네요.
녹색으로 망토를 칠해주고 부츠와 바지는 갈색으로 칠해야겠구나.
탁월하신 선택입니다요, 누님.
요술봉과 왕관까지 마무리를 하면 완성이다. 우와, 이제 우리 아렌델로 가나요?
아니, 내가 처음에 말했지 않느냐, 금비야. 눈도깨비로 변신할 거라고. 자, 마지막이다. 프로스트 액션 슬리브 파워! 눈도깨비 변신!
우와, 눈송이가 가득이네. 너무 예뻐요. 오라버니, 언니, 고마워요.
진짜 다들 고마워. 그럼 우린 가볼게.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어?
너, 너희는?
너, 너희는?
도깨비들의 도움을 받아 눈도깨비로 변신한 신비와 금비.
막 아렌델로 떠나려는 두 도깨비를 잡은 건 과연 누구일지 루루팡 친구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정답은 다음 시간에 공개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